자, AP 더하기 비피의 길이의 최소값 괄호 열고 점 P가 에이비의 선분 에이비 위에 없을 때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A랑 B의 점이 주어졌는데 우리 원래 원칙상 AP 더하기 비피 길이의 최소값 구할 때 P가 점 P가 선분 에이비 위에 있다면 그때 AP 더하기 비피의 길이가 최소가 된다라고 배웠잖아요. 그쵸? 근데 점 P가 물리적으로 선분 에이비 위에 있지 못할 때도 당연히 있겠죠? 자, 점 P가 예를 들어서 X축 위에 있대요. 자, 그러면 얘는 우리가 대충 봐도 X축 위에 절대 있을 수 없잖아요. 선분 에이비 위에 있으면서. 그쵸? 자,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떻게 구하냐? 자, 여러분들 제목을 보면 아시겠지만 쌤이 추가로 찍은 거예요. 왜 추가로 찍었냐? 이 단어는 반반이기 때문이에요. 왜 반반이냐? 당연히 여러분들이 사전 지식으로 풀 수 있어요. 근데 엄밀히 따지면 일 다시 삼 도형의 평행이동, 대칭이동에 나와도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은 당연히 여기서 찍어주려고 했는데, 근데 어떤 특정 개념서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이 친구를 여기서 설명을 하더라고요. 왜? 여러분들이 대칭이동을 아예 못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점 A를 X축에 대하여 대칭이동을 하면 A 마이너스라고 할게요. 이 친구가 삼 마이너스 일인 거 여러분 분명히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B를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B가 마이너스 일, 이인 거 여러분들 충분히 알 수 있죠. 여러분들 눈으로 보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미 고등에서 특별히 어떤 지식을 배우지 않더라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대칭 이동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결과적으로 요걸 따라서 설명을 추가를 하게 된 거예요. 자, 그럼 선생님이 이미 힌트란 힌트는 다 줬어요. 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겠구나. X축 혹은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하겠구나. 자, 그러면 그러면 뭘 어디에 대칭 이동해야 점 P와 연관이 있을까요? 자, B나 A를 뭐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하면요. 선생님 그냥 선 딱 두 개 그려도 여러분들이 어? 하고 뭐가 보일 거예요. 선 하나, 선 두 개. 자, 지금 X, X축에 대하여 우리가 지금 대칭 이동을 했잖아요. 그쵸? 점 A와 점 B를 각각. 자, 근데 잘 보세요. 지금 선생님이 합동 조건을 말을 해줄 건데요. 자, 지금 이 점을 P라고 하면, 이 점을 P라고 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은 공유가 되고요. 자, A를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어때요? 똑같죠? 자, 그러면 합동을 모르더라도 알에이치에스인지 알에이치에이인지 모르더라도, 그쵸? 사실 알에이치에스가 맞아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이걸 잘 모르더라도 우리가 무엇을 쓸 수 있으면 여기의 길이는 공유를 하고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으면 빗변의 길이도 당연히 똑같을 거 아니에요. 피타고라스 정의 쓰면. 그쵸? 자, 그러면 그러면 보세요. 우리가 원래 비피 더하기 에이피의 최소값을 구해야 되는데 우리가 보통 최소값 구하라고 하면 직선 형태로 만들어줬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직선이 안 되니까 우리가 강제로 만들어준 거예요. 어떻게? 대칭 이동을 해서. 대칭 이동을 했기 때문에 사실 길이가 달라지거나 왜곡되거나 하는 건 없어요. 자, 그러면 피에이랑 피에이 프라임이 어때요? 똑같죠? 자, 그러면 피비랑 피에이랑 최소값을 구하는 거랑 피비랑 피에이 프라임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랑 어때요? 같겠죠? 자, 근데 피비 더하기 피에이 프라임의 최소값은 얘랑 얘 위에 누가 있으면, 점 P가 있으면 최소값이 완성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A prime B의 길이가 피비 더하기 피에이 프라임의 최소값이 되는 거고 피에이 프라임과 피에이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 친구의 최소값도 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 B와 점 A, 어, 얘를 마이너스라고 했는데 프라임으로 바꿀게요. 피에이, A prime과의 길이가 곧 피비 더하기 피에이의 최소값이 된다라는 거예요.
대칭 이동 여러분 충분히 할 수 있죠. 자, 그럼 얘는 어디 위에 있을 때, 점 Q가 어디 위에 있을 때, Y축 위에 있을 때, 얘는 그냥 선 하나만 그려줄게요. 따로 뭐 증명 같은 건 안 하고 선 하나만 그려도 여러분들이 아하 라고 할 거예요. 제대로 그려지려나? 자, 이렇게 된다면 원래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큐비 더하기 큐에이의 길이의 최소값인데 큐비랑 큐비 프라임이랑 똑같기 때문에 큐비 프라임 더하기 큐에이의 길이의 최소값은 에이비 프라임과 똑같기 때문에, 예, 요거의 최소값과 똑같기 때문에 큐에이 더하기 큐비의 최소값은 에이비 프라임의 길이가 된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어, 쌤, 근데 얘는 왜 보여줬어요? 음, 어떤 점을 뭐 하더라도 대칭 이동하더라도 달라지는 건 있다 없다? 없다. 길이는 여전히 유지가 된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계산하기 더 편한 걸 대칭 이동 시켜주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AP 더하기 비피, 피에이 더하기 피비 길이의 최소값은 점 P가 선분 에이비 위에 있으면 최소값이 되는데 위에 있을 수 없다면 A나 B 둘 중에서 하나를 대칭 이동을 시켜서 선분을 만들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때 여러분들이 좌표 평면을 그리고 하면 실수를 할 확률이 줄어드는데 좌표 평면을 안 그리고 하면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다고 X좌표에다가 음수를 붙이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은 안 그럴 것 같죠? 근데 여러분이 좌표 평면 그리기에 습관화가 안 되어 있으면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의 팁은 뭐다? 첫째, 좌표 평면을 그린다. 예. 그 다음에 둘째는 뭐예요? 우리가 최소값, 최단거리라고 하면 직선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안 되면 대칭 이동을 해서라도 강제로 만들어줘야 된다. 그 다음 세 번째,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Y좌표가 부호가 바뀌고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X좌표의 부호가 바뀐다. 요 정도로 우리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려울 거 없죠. 직선만 만들 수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면 나중에는 어떤 문제가 나오냐? 이런 문제도 나와요. 어떤 문제도 나오냐? 음, 그냥 짧게만 얘기해주면 비큐, Q는 Y자, Y축 위에 있던 거, 그 다음에 큐피 더하기 피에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A 좌표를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고 B 좌표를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이후에 선을 요렇게럼 그려주면, 자, 이렇게 그려주면 선, 직선이 완성이 됐죠. 그럼 A prime, B prime을 연결한 선분의 길이가 이거의 최소값이 돼요. 여기가 Q가 되고 여기가 P가 됩니다. 미리 그냥 알려드릴 거고 다시 한번 나중에 설명을 할 건데 어찌됐든 간에 최소값을 물어보면 반드시 뭘로 해주면 된다? 직선을 만들어주면 된다. 설명 끝.